안녕하세요, 태윤박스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저희 동네에서 신당동, 요즘 힙당동이라 그러죠. 거기에 완전 분위기 좋은 치킨집을 제가 알아내 가지고 치킨 한번 먹어보고 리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양주도 팔아요. 양주도 팔고 하이볼도 팔고.
근데 양주랑 안 마시는 거 위스키라고 하지 않아? 아니야?
아, 위스키. 위스키 옛날 사람이라서 그래 나는. 나 그래도 엠지, 엠지 세대야. 엠지 세대야 내가. 팔십일 년생까지가 엠지 세대야.
어, 마지막 연이네 그럼 거의?
마지막. 저희 동네에요. 저희 집 앞에 이렇게 이제 동묘시장이 저쪽에 있고, 여기가 이제 위쪽으로 올라오면 신당 중앙시장. 그리고 여기는 이제 곱창집들이 굉장히 많아요. 고양이도 있고, 고양이도 오늘 붉은, 붉은, 어머, 불토지? 불토, 불토를 보내러 가고 있네요. 치킨 발라 업 일 호 발라닭 한번 가보겠습니다. 발라닭 가시죠. 여기서 여기다가 카운터에서 메뉴 주문을 해야 되네. 받아주세요. 근데 여기서 먼저 계산을 하, 하기 전에 고르면 돼.
알았어.
이런 거 한번 내가 오래 나 맥주 먹은 지 되게 오래됐거든? 맥주 하나 먹어볼까? 요거 하나 먹어볼까? 서울라거?
네.
나 라거가 좋아. 라거. 아, 과일들도 있고, 여기 커피도 있고. 맥주는 여기, 일반 맥주는 여기 있네. 그리고 과자도 있어. 오, 빠사기의 반란, 먹태의 반란. 오, 여기. 오, 이 층.
응.
감귤 매콤 발라 순살로 하나랑요, 옥수수 알튀김 하나. 네, 그리고 요거. 네. 네. 위로 올라가자. 조심해, 머리. 어, 이거 좋은데? 저희는 이 층으로 왔고요. 와, 이 층에서 이렇게 여기 굉장히 크네요. 여기는 이 층, 이 층 자리가 이렇게, 이 층에는 앉는 좌석, 신발 벗고 앉는 좌석도 있고. 서울라거.
진저 하이볼, 감귤 매콤 발라. 아, 맛있어 보이네. 그리고 요거는 음, 옥수수 알튀김.
맛있어, 맛있어.
이 사이드 맥주 안주로 딱이겠다.
한 잔.
어, 감귤, 음, 장난 아니네.
오렌지 맛이 나.
음. 아, 그냥 뭔가 특별한 건 없는데,
이건 특별해.
음, 맛있어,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 나.
오, 진짜 맛있어요. 옥수수 알튀김.
뭐?
맛이 약간,
시큼해.
음,
오렌지 맛 나는 거.
어우, 진짜 맛있다.
어, 이건 머리 진짜 잘 쓴 것 같아. 난 근데 태어나서 처음 먹어봐, 이거. 그러니까 뭔지는 아는 맛인데 감자는?
옥수수 알튀김은 다 먹었고요. 이건 너무 맛있어. 이건 다음에 오면은 꼭 더 먹을 거고, 떡볶이랑 같이 먹으면 맛있을 것 같고, 저희는 시켜 먹으려고요 이제.
떡볶이랑.
그 닭은 좀 남겼어요. 좀 약간 좀 감귤맛 소스가 조금 시큼하게 다가오는 게 조금 무난한 맛은 아닌 것 같아요. 막 이렇게 한 번에 많이는 못 먹겠어요. 여러 명이서 와서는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맛있는 맛집을 힙한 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고요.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